네, 안녕하세요. 팩터한입니다. 이제 복숭아 어, 마지막 수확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한번 한 두세 차례 수확을 하면 복숭아가 이제 끝날 것 같고요. 어, 많이 따졌어요. 지금 이게 많이 따진 거예요. <laughs> 이거 두 차례 따고 이제 두 번이나 세 번 더 딸 양이 남았습니다. 지금 보시는 나무는 황도나무고요. 네, 이렇게 황도가 색이 다 된 지 오래됐는데 이 따다 보면 조금씩 이렇게 늦어지게 돼요. 네, 썸네일 각인데 이거. <laughs> 이제 복숭아 이거 수확을 마치면 어, 어, 배 수확을 해야 되고요. 이제 구월 십일경에 나오는 늦복숭아가 딱 여섯 그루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얘 수확이 끝나면 원래는 조금 쉬어, 쉬어야 하는데 어, 이번에 추석이 빨라서 배 수확을 이 복숭아가 제가 봤을 때 빠르면 이십삼 일, 늦어도 이십오 일 날 정도 어, 끝날 것 같아요. 오! 요즘 조용히, 조용하더니 제가 또 시작했네요. 어, 어디까지 얘기했지? 아, 이게 빠르면 이십삼 일, 어, 그러니까 빠르면 오 일, 늦, 늦어도 칠 일 안에 끝날 거예요. 이십오 일에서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끝나는데, 그게 끝나면 배는 빠르면 이십칠 일, 늦어도 삼십 일부터. 그래서, 어, 아마 쉴 틈이 없겠죠. 네, 쉴 틈이 없을 텐데 일단 배는 잘 크고 있고요. 복숭아는 거의 끝나갑니다. 지금 여기 캐나다 수출용 봉지에 있는 이 원황이란 품종하고 그리고 좀 노란 봉지에 있는 황금이란 품종, 어, 네, 지금 봉지가 이렇게 다 꽉꽉 차고 있습니다. 배는 이제 또 배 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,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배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이 로스율이 상당합니다. 하지만 태풍이 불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자연 로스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요 바람 좀 불고 하면은 떨어지고, 이제 새 같은 거, 네, 그러면 떨어지는데, 지금 이게 황금배고요. 방금 바닥에 떨어져서 지금 노랗게 색이 난 것 같아요. 지금 나무에 달린 거는 아마 이것보다 더 초록색일 거예요. 황금배는 이렇게 보시면 네, 황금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신고배보다 조금 더 울퉁불퉁하긴 한데 맛은 얘가 더 좋고요. 껍질이 얇아요. 네, 껍질이 얇아서 저는 뭐 껍질째도 먹고요. 어휴, 햇빛이 너무 세고 이렇게 하면 초록색 나오고 적당히. 네, 이게 황금배입니다. 네, 황금배. 네, 이것도 제가 포장하는 거 이런 거, 어, 그 로컬푸드 직원들이 좀 우려를 하더라고요. 어, 형님네 어, 포장 방식이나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노하우인데 그렇게 유튜브에 막 공유해도 되냐 그러시는데, 아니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점점 포장도 신경을 쓰고 내 제품에 어, 자부심을 모두 다 갖고 모두 다 신경을 쓰고 어, 그렇게 되면 어, 로컬푸드 매장 자체가 질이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건 가서 먹어봐야겠네요. 이상 팩터한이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